안녕하세요. 체질에 집착하는 한의사 박철진원장.
김태현 원장입니다.
다양한 식품과 건강기능식품의 효능과 효과, 부작용, 그리고 팔체질별 적합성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 뭡니까? 음.
네, 바로 파인애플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열대 과일들 중 하나에 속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아, 저는 파인애플 진짜 좋아하는데 원장님 어떠세요?
네, 네, 저도 아주 좋아합니다.
아, 그래서 선명한 노란색, 그리고 부드럽고 새콤하잖아요.
음,
새콤한 과육이 호불호를 사실 가리지 않고 정말 맛있게 다들 드시는데, 파인애플이 모양부터 좀 독특하지 않습니까, 원장님?
그렇죠.
음,
사실 페- 파인애플이 하나의 과일이 아니라 작은 열매가 모인 하나의 덩어리인데요.
맞습니다.
네, 우리가 먹고 있는 부분은 열매의 부분이 아니라 파인애플 꽃이 기초가 되는 꽃상이라고 불리우는 부분이라니 정말 신기하죠.
어, 진짜 신기하네요.
어, 네.
당연히 과일 열매일 줄 알았는데 이게 꽃이었다니.
<laughs> 네. 네.
네, 지금부터 이러한 파인애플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인애플 원산지 어디입니까, 원장님? 음.
바로 네, 남미가 원산지죠.
그렇죠. 음.
네, 천년도 더 된 세월 이전에 아르헨티나 북부와 브라질, 파라과이강 근처의 원주민에 의해서 처음 발견되었고 과실로 재배된 것이 파인애플의 시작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파인애플은 그 이름이 과일의 모양이 마치 소나무와도 비슷하다.
어,
어, 그런데 맛은 사과처럼 달콤하다. 그래서 소나무의 파인과 사과의 애플이 합쳐져 가지고 파인애플이라고 부르게 되은 거죠.
음, 음.
음.
네, 파인애플은 콜럼버스의 두 번째 항해 때 발견되어 전 세계로 퍼지게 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렇습니까? 음.
네, 카톨릭의 교황에게 선물로 파인애플을 헌상하고 뛰어난 맛을 칭찬받아서 이후에 파인애플이 왕의 과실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은 파인애플이 당시에 권력이라든지 국왕의 상징 뭐 이렇게, 예, 볼 수도 있었겠다, 그죠?
어, 네. 네네.
음.
파인애플의 제철은 삼월부터 구월입니다.
음.
네, 열대 과일인 만큼 포근하고 따뜻한 날씨에서 잘 자라죠.
어, 저는 파인애플 다 수입한 줄 알았는데, 제주도에 가보면은 파인애플 나무가 막 있잖아요, 한 번씩.
<laughs> 어, 네네.
예, 파인애플의 가장 주요한 성분이 뭔지 소개해 주시죠.
네, 바로 단백질 분해 효소 중에 하나인 브로멜라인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브로멜라인 때문에 이 파인애플이 다양한 효능을 갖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브로멜라인 한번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파인애플을 비롯한 이 브로멜리아과 식물에서 흔히 발견되는데요. 스테이크를 주문하면 파인애플이 토핑되어 나오는 것을 흔히들 이제 보셨잖아요.
그렇죠. 예.
네, 단백질을 분해하는 브로멜라인이 풍부한 파인애플을 고기와 함께 먹게 되면 소화작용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파인애플, 아, 그렇군요.
음, 네.
브로멜라인은 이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그럼 도움을 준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음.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감염을 예방하는 항염 효과도 탁월하고 수술이나 격렬한 운동 뒤에 몸을 회복하는 시간도 단축시킨다고 하니까 다양한 효능이 아주 뛰어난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브로멜라인만 추출한 소화제나 일반 보충제 형태로도 사실 쉽게 시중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관절염 그리고 혈전의 개선에도 브로멜라인 성분이 도움을 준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영양제로도 섭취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파인애플에는 이 비타민 B와 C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맞습니다.
비타민 비 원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피로를 회복하는데 아주 탁월하죠. 음.
비타민 비원은 탄수화물의 대사 과정에 있어서도 필수적인 비타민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탄수화물로부터 이제 에너지를 얻는 대사 과정에서 비타민 비원은 몸속 효소의 작용을 돕는 부가적인 요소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비타민 비원이 부족하면 당이 에너지로 변환되는 과정에 문제가 생겨서 피로물질로 체내에 축적이 되게 되고요.
음. 음.
이것이 바로 피로를 원활하게 회복하는 데 많은 방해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현대인에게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비원은 음식을 가열하고 조리하는 과정에서 잃어버리기가 아주 쉬운 영양소이기 때문에 파인애플을 통해서 비타민 비원을 충분히 섭취하시려면 열을 가하거나 통조림 상태가 아니고 생과일 그대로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저희 파인애플 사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파인애플은 소화기능 개선, 그리고 피로 회복, 그리고 식이섬유와 미네랄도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각종 영양학적 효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음. 음.
하지만 모두에게 이로울까요, 원장님?
음, 지는 않지요.
그렇죠. 저희가 항상 강조를 하고 있는데 팔체질별로 섭식을 달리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파인애플이 어떤 체질에 이롭고 어떤 체질은 좀 해로운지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네. 네, 파인애플의 팔 체질 적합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금양 금음체질과 토양 토음체질은 동그라미, 즉 파인애플이 이롭습니다.
그러니까 사상체질로 볼 때는 태양인과 소양인에게는 이롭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네, 목양체질과 목음체질은 세모로 파인애플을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그 사상체질상 태음인에게는 세모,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음.
가끔씩 먹어도 괜찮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해로운 체질은요?
음. 네. 네, 바로 수양, 수음 체질이신 분들에게는 파인애플이 해로우니까 드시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설령 팔체질을 잘 모르시고 팔체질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하시더라도 저희가 파인애플 효능에 대해서 그 어떤 영상보다 아주 상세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파인애플의 효능 효과, 부작용, 그리고 파인애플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꼭 한번 눌러주십시오.
<laughs> 자, 파인애플 효능 첫 번째, 항염증, 항바이러스 효과가 아주 뛰어난 식품입니다.
네. 뭐 파인애플에는 비타민과 미네랄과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음.
뭐 이런 영양소들 중에서는 각종 병균과 박테리아로부터 감염을 줄이는 그런 성분들도 존재하는 것이죠.
음. 네, 또한 브로멜라인 성분이 염증 수치를 낮추어주는 효과를 보인데도 탁월하기 때문에 파인애플은 남미에서는 일종의 약용 과일로 대접받기도 했습니다. 음.
이러한 다양한 항염 효과 때문에 사실 여성분들이 화장품이나 미용 제품에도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파인애플 효능 두 번째, 우울증을 앓고 계신다면 우울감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네. 파인애플에는 이 미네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그중 마그네슘 성분은 뼈와 치아를 구성하여 신경의 흥분작용을 억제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파인애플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트립토판 성분, 이게 바로 우울증의 완화 그리고 우울증의 개선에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잖아요, 원장님.
음, 맞습니다.
트립토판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죠.
음, 네.
음.
트립토판은 이제 행복 호르몬이라고 이제 널리 알려져 있는 세로토닌을 만들어내는데 이용이 되죠.
맞습니다. 세로토닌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네.
음.
세로토닌은 우울증과 불안함과 같은 요소를 제거하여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인애플을 자주 섭취를 해주면 우울증이라든지 불안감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최근에 들어서 좀 우울하다 라면 파인애플을 자주 섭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어제 요즘 많이 드셨습니까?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laughs> 네.
<laughs> 자, 파인애플 효능 세 번째, 항산화 효능이 아주 탁월합니다.
음.
뭐 항산화 효능에 대해서는 계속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파인애플에는 비타민 B, 비타민 C가 풍부하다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음.
그 중에서도 비타민 C가 뭐 항산화 작용 그리고 활성산소의 제거에 굉장히 탁월한 성분이다 라는 점은 지난 영상들에서 저희가 뭐 수십 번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활성산소에 대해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 번째 반복했는데. 네.
네.
<laughs>
우리가 <laughs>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노화하게 되는 것은 몸속에 생겨나는 활성산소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을 해서 노화를 촉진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바로 활성산소를 제거하거나 억제하는 항산화작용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이 항산화 작용이 굉장히 뛰어난 것이 바로 비타민 C 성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파인애플에 포함되어 있는 브로멜라인의 효과이기도 하잖아요.
네. 음, 맞습니다.
음.
파인애플은 비타민씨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항산화 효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활성산소는 피부 노화 및 각종 이제 노화의 주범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뭐 파인애플이 피부 노화 방지에 뛰어나다는 점이 다양한 임상 실험을 통해서 이미 입증이 되어 있고요.
네. 음.
다양한 미용 제품에도 이 브로멜라인을 추출한 것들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파인애플 효능 네 번째로 식욕을 증진시킵니다.
사실 파인애플을 먹어보면 특유의 톡 쏘는 듯한 새콤한 맛이 일품이잖아요.
음. 음. 맞습니다.
파인애플의 신맛이 뭐죠, 원장님?
네, 바로 구연산이죠. 네.
구연산도 제가 엄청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이 새콤한 맛, 구연산 성분이 떨어진 식욕을 돋궈줘서 식욕 부진을 겪고 계신 분들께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음, 맞습니다. 또한 이제 구연산의 부가적 효능으로는 피로 회복을 촉진하는 기능이 있어서 비타민 비원과 함께 피로물질을 분해하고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도와주기도 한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파인애플 효능 다섯 번째로 해독작용이 아주 탁월한 식품입니다. 네.
이 파인애플에 들어있는 다양한 무기질은 몸속에 누적되어 있는 각종 독소들을 제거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천연 해독제다, 이렇게 불리기도 하잖아요.
음. 네. 노화를 예방하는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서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이를 원활하게 몸 밖으로 배출해내는데도 아주 탁월하죠.
그래서 꾸준하게 파인애플을 통해서 무기질을 섭취를 해주면 간 기능과 해독 기능을 향상시켜서 중금속의 중독 증상도 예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오늘부터 같이 부지런하게 파인애플을 챙겨 먹읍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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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저희는 파인애플이 잘 맞는 홈체질.
<laughs> 금양 체질이니까요.
네. 네.
네.
<laughs>
네, 파인애플 효능 여섯 번째로 관절 건강에 탁월합니다.
이 파인애플에는 뼈를 구성하는 다양한 성분과 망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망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음. 네, 망간이 이제 체내 함량이 부족할 경우에는 골다공증이 발생할 위험성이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파인애플에는 이 백 그램당 성인 하루 권장량의 약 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망간이 들어있기 때문에 뼈의 건강을 사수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망간은 골다공증 환자의 뼈 손실을 예방할 뿐더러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도 줄여주는 영양소이기에 체내 함유량을 보충해 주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과 브로멜라인, 칼륨과 구리 및 미네랄 성분들이 굉장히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이런 성분들이 어떤 역할을 하죠?
네, 바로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해서 류마티스 관절염 완화와 예방에도 아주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골관절염 같은 데도 효과가 좋을 수가 있겠죠.
음, 네.
지금부터는 파인애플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인애플은 몇 가지 좀 섭취 시 주의사항이 존재하잖아요.
네.
일단 첫 번째 뭐죠, 원장님?
네, 당분의 과다 섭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네.
파인애플은 상대적으로 수분이 풍부하고 그에 비해서 열량이 낮기 때문에 뭐 식초로 만들어 드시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어, 탄수화물 함량, 함량이 사실 백 그램 기준에서 십삼 그램 정도이기 때문에 어, 엄청 낮진 않아요, 이게.
네.
그렇기 때문에 꽤나 높다, 아니면은 뭐 엄청 높지도 않지만 어찌됐든 어느 정도는 된다, 다이어트에 도움이 준다라고 해서 너무 파인애플을 많이 드셔버리거나 뭐 식사 대용으로 파인애플을 먹는다, 이렇게 됐을 때 오히려 살이 찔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꽤나 좀 높은 편이죠. 네. 음. <laughs> 네. 맞습니다.
자, 파인애플 주의사항 두 번째, 몸이 이렇게 차갑고 냉한 분들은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네. 네.
체질적으로 뭘까요?
수양, 수음 체질이겠죠. 네.
사상체질상은 소음인이겠죠.
네.
이 파인애플은 차가운 성질을 띠는 과일이다, 이렇게 좀 알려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몸이 차갑거나 대사 기능이 좀 저하되기가 쉬운 수양 수음 체질이시라면 조금만 드시거나 사실 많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냥 아예 먹지 말라고 저희가 말씀드리죠.
네.
음.
과다 복용 시에 설사나 소화불량, 알러지 반응 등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리 맛있는 파인애플이라 할지라도 팔체질에 따라서 드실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음. 네. 파인애플 주의사항 세 번째, 파인애플은 당분도 높지만 산성도도 아주 높은 식품이 됩니다.
이게 문제죠.
네.
그래서 사실 이 때문에 파인애플을 과도하게 드실 경우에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음.
위점막을 상하게 할 수도 있어서 굉장한 주의를 요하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체질에 맞다 하더라도 위장장애 뭐 어떤 게 있죠, 원장님?
음. 음.
음.
네, 이제 예를 들어 위염이나 여-, 역류성 식도염, 위궤양 질환, 이제 요런 걸 앓고 있거나 평소에 이제 위산 분비가 많아서 위 건강이 좋지 못하신 분들은 파인애플 섭취를 적절히 조절하실 필요가 있겠죠.
음. 그러니까 이런 산성을 강하게 띠는 파인애플을 식초로 만들어서 드시는 행동은 산성도를 더욱, 더더욱 극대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위장장애를 앓고 있으신 분들은 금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아. 음. 파인애플 주의사항 네 번째, 브로멜라인의 과다 섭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음.
그 파인애플을 섭취를 하면 어떤 분들은 혀가 따갑다, 좀 혀가 막 가렵다, 아니면 혀가 좀 아릿아릿한 이런 감각이 느껴진다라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네.
이게 바로 단백질 분해 효소의 일종인 브로멜라인이 몸에 맞지 않다, 약간 알러지원으로 작용할 때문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고기의 연육작용을 돕고 소화를 촉진하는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 브로멜라인이지만 신체에서는 부작용으로 작용할 경우에 가려움과 복통, 설사, 피부 발진 등의 알러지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좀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이게 또 팔체질에 해로운 쪽 분들이 이런 반응들이 많이 나타나겠죠.
음. 맞습니다.
뭐 수양체질, 수음체질 아니면 목양체질, 목음체질 이런 분들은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음. 네. 파인애플 주의사항 다섯 번째, 파인애플은 상하기 쉬운 과일이기 때문에 보관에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음.
먹기 위해 이미 잘라낸 후라면은 신속히 드시는 것이 좋죠. 네.
반드시 냉장 보관할 필요는 있습니까, 원장님?
어, 그럴 필요는 없지만, 네, 반드시 냉장 보관할 필요는 없어서 상온에 둘 경우 부드럽고 과즙이 많아지기도 하는데요.
음. 하지만 쉽게 상해버릴 수도 있으니까 좀 음식 부패가 쉽게 나는 여름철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상온 보관보다는 냉장 보관을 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음, 음, 음.
자, 지금까지 파인애플의 효능 효과, 부작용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저는 체질에 집착하는 한의사 박철진원장.
김태현 원장이었습니다.
이번 파인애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